안녕하십니까, 더배움 회원 여러분. 청소년 상담사 2급 필기시험 대비를 위한 학습 시간입니다. 오늘은 다섯 번째 과목인 진로 상담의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교재 위치는 510페이지입니다. 오늘 우리가 배우려고 하는 것은 진로 상담의 어프로치입니다. 그러니까 진로 상담을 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구체적으로 말 그대로 진로 상담 장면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이론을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접근할 것인가 하는 그런 어프로치에 대한 내용을 설명하게 될 겁니다. 우리가 진로 상담과 관련해서 많은 이론들이 있죠. 파슨스의 삼요소 이론이라든가 또는 윌리엄슨의 특성 요인 이론, 또는 뭐 슈퍼의 발달 이론, 또는 뭐 정신역동적 상담 이론에서 얘기할 수도 있겠고, 또 우리가 일반 상담 이론에서 뭐 학습 이론이라든가 또는 행동주의 상담 이론 같은 것들이 충분히 우리가 직업 진로 상담에 우리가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진로 상담에 있어서 각각의 이론들이 구체적으로 적용이 되기 위해서는 어떠한 요건들을 갖춰야 되는가 하는 것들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하려고 합니다. 진로 상담의 대가인 크라이티스가 교재에 있는 내용이지만, 크라이티스가 말하기를 직업 진로 상담에 있어서 어떤 이론을 딱 한 가지만 적용하기는 좀 어렵다. 뭐 다양하게 통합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나, 그러나 각각 개별적인 이론 역시 진로 상담에 적용되기 위해서는 그래도 기본적으로 갖춰야 될 것들이 있는데, 예를 들면 이런 것이다. 뭐냐면은 뭐 상담의 어떤 단계라든가 진로 상담을 하기 위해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단계가 필요하지 않겠느냐, 뭐 이런 얘기를 하고요. 또 어떤 게 있냐면은 뭐 검사 해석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할 거냐, 구체적으로 이런 것들. 제가 뭐 또 어떤 상담의 어떤 기법이라 그럴까요? 상담의 기법은 또 어떻게 할 거냐, 뭐 이런 것들이죠. 이런 어떤 구체적인 내용들이 각각의 이론마다 갖춰져 있어야 일반적으로 우리가 상담이라고 하는 것을 할 수가 있다. 또 뭐가 있냐면 모형이죠. 모형 내지는 문제 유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일단 유형을 잘 뽑아서 문제 유형을 가지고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야 진로 상담에 있어서 실질적인 어프로치가 가능하지 않겠느냐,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진로 상담에 있어서 어프로치는 크게 나누어 가지고 특성 요인적인 접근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가 규범적 접근이라고 그러는데 교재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일반적으로 어떤 특질과 요인을 잘 분석을 해서 매칭하는 그러한 전통적인 방법이 있는 반면에, 두 번째는 인지적 명확성을 파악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지적 명확성이라든가 또는 상담의 동기를 파악을 해서 만약에 상담의 동기도 있고 인지적 명확성도 있다면은 바로 이제 진로 상담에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요.
만약에 어떤 상담의 동기라든가 또는 인지적 명확성이 좀 결핍되어 있다라고 판단되면 그러한 부분에 대한 심층 상담을 통해서 어느 정도 치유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진로 상담에 들어가야 한다. 이렇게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내용이 지금 510페이지에 나와 있는 것이고요. 이제 511페이지에는 조금 전에 설명했던 이러한 그러니까 개론적인 부분, 특성과 요인의 어떠한 매칭을 볼 것이냐, 인지적 명확성 내지는 동기를 볼 것이냐, 어쨌든 두 접근에 있어서 어느 정도 요건이 찾았다면 각각의 이론들은 진로 상담 장면에서 어떻게 어프로치 할 것인가, 크라이티스가 말한 이러한 조건들을 각각의 이론들은 갖추고 있는가 하는 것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511페이지 보시게 되면 특질 이론 또는 특성 요인 이론의 입장을 가지고 있는 파슨스 같은 경우라든가 윌리엄슨의 특성 요인 이론을 뭉뚱그려서 설명하면 이런 얘기입니다. 파슨스의 삼요소 이론은 제가 설명해서 넘어가도록 하고요. 윌리엄슨의 특성 요인 이론도 우리가 지난번에 한번 설명했을 겁니다. 뭐 상담의 단계가 뭐냐, 여러분 잘 아다시피 6단계가 있다 그랬죠. 6단계로 해서 분종진 처상수라고 해서 분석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추수관리까지 6단계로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설명드렸고, 그 다음에 상담의 기법이라든가 검사 해석에 대한 기법도 설명을 앞부분에서 했기 때문에 그 부분 넘어가도록 하고요. 문제 유형도 네 가지가 있다 그랬죠. 뭐 무선택, 어리석은 선택, 뭐 적성과 흥미의 불일치 이런 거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런 유형도 이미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냐면 이제 직업 정보 내지는 진로 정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진로와 관련된 정보는 어떻게 할 것이냐, 어떻게 활용할 것이냐, 또는 진로 정보의 기능은 무엇이라고 규정할 것이냐 하는 것들에 대한 것들이 남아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그 511페이지 가운데 보면 브레이필드의 정보 제공 기능 이렇게 해서 정제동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윌리엄슨을 대표하는 특성 요인 이론에서는 진로 정보를 또는 직업 정보를 정보적 기능과 재조정의 기능과 동기화 기능이 있다라고 이렇게 세 가지로 설명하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 이러한 특성 요인 이론과 좀 대척점에 있는 내담자 중심, 인간 중심 상담 이론의 입장에서 뭐 로저스가 대표적인 학자인데요. 이러한 로저스가 주장하는 내담자 중심 또는 인간 중심 상담 이론에서의 진로 상담의 어프로치는 어떤 모양새를 가지고 있는가, 요 목차에 따라서 한번 살펴보면, 일단 내담자 중심 상담 이론에서는 진로 상담을 7단계로 나눕니다.
조금 전에 특성 요인 이론이 6단계였다면 인간중심 상담 이론은 7단계로 단계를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뭐 단계 이름은 딱 나와 있지 않지만 도널드 패터슨이라는 분이 1단계로 나뉜 내용만 여러분들 참고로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반응 범주라고 해서 문제 유형을 나누어 보는 겁니다. 물론 뭐 문제 유형이라 할 수도 있고요. 따지고 보면 이건 뭐 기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중심 상담 이론에서의 상담의 기법은 바로 네 가지 보면 반응 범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반응 범주. 이 네 가지 반응 범주가 인간중심 상담 이론의 기법이라고 보게 되면 첫 번째가 안내를 수반하는 반응 범주라고 그러고요. 그 다음에 감정에 대한 비지시적 반응 범주, 마지막으로 감정에 대한 준지시적 반응 범주, 그리고 지시적 상담 범주라고 해서 잘 보면 안내를 수반하는 반응 범주는 뭐 크게 말 그대로 접수 면접 차원에서 이루어지지만 비지시적인 상태에서 점점점 반지시적인, 그러다 결국에는 지시적인 상담으로 가는 이러한 기법의 변화가 있다는 것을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인간중심 상담 이론에서 여러 가지 이제 직업의 정보에 대해서 또는 진로 정보를 어떻게 다룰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거기 보면 512페이지에 보면 도널드 패터슨 역시 대신 이제 얘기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인간중심 상담 이론에서의 진로 정보, 직업 정보는 내담자에게 자진해서 전달하지 않는 것이 원칙이며, 또 진로나 직업 정보를 내담자에게 영향을 주기 위해서 혹은 조작하기 위해서 이러한 정보를 활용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평가적인 방법으로 직업 진로 정보를 활용하지 않는다. 뭐 이런 것들이 바로 인간중심 상담 이론에서의 직업 정보에 대한 활용 원칙입니다. 말 그대로 내담자에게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어떤 그러한 여지를 남겨두고 있고, 지시적인 것보다는 비지시적인 접근으로 이러한 진로 정보를 활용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도널드 패터슨이 내담자 중심 상담 이론 입장에서 설명했던 이 내용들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513페이지 보시게 되면 정신역동적 상담 이론에서의 진로 상담 어프로치는 어떻게 할 것이냐. 역시 이것도 우리가 어떤 문제 유형을 나눠보는 것들이 있겠죠. 그래서 윌리엄슨의 특성 요인 이론에서 문제 유형을 네 가지로 한 것처럼 정신역동적 상담 이론에서는 바로 5가지의 문제 유형을 나눕니다. 거기 보게 되면 가운데 보딘의 5가지 문제 범주라고 해서 첫 번째 의존성, 그 다음에 정보의 결여, 내적 갈등, 선택에서의 불안, 마지막으로 불확신이라고 하는 것. 이것도 물론 앞부분에서 좀 설명했습니다만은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보딘이라는 사람이 가장 대표적인 사람이고요. 이 사람이 어떤 진로 상담을 함에 있어서 그 내담자의 문제 유형을 5가지로 나눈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 가지 시험이 잘 나오니까요. 그 다음 밑에 방법이 보면 상담 기법이라고 하는 것들이 나옵니다.
우리가 특성 요인 이론에서 기법을 얘기했고 내담자 중심 상담 이론에서 네 가지의 반응 범주를 기법으로 얘기했듯이 역시 정신분석 상담 이론에 있어서의 진로 상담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뭐 정신분석 이론에서 말하는 기법들이 있죠. 뭐 예를 들면 자유연상이라든가 해석이라든가 또는 훈습이라든가 전이라든가 이런 것이 아닌 조금은 독특한 진로 상담에만 쓰이는 그러한 기법들이 있는데요. 바로 그게 뭐냐면 명료화 비교, 그 다음에 소망 방어체계, 이렇게 해서 세 가지의 기법이 나옵니다. 첫 번째가 명료화 기법, 두 번째는 비교 기법, 마지막으로 소망 방어체계라고 하는 기법, 이 세 가지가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정신역동적 상담 이론의 진로 상담 어프로치는 본인의 문제 유형 5가지와 지금 말한 상담 기법 3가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꼭 기억해 두시기 바라고요. 이제 발달 이론적인 측면, 그러니까 슈퍼가 대표가 되는 그러한 발달적 측면에서의 직업 상담은 크라이티스가 말하는 이러한 핵심 요소들을 다 갖추고 있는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모형 문제 제가 설명드렸으니까 생애 설계라, 생애 무지개라든가 그 다음에 아침 모형은 제가 설명해 드렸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고요. 일단은 기법적인 측면에서 발달적 입장에서 보면은 5가지의 기법이 나오는데요. 뭐 그 중에 대표적인 것들이 예를 들어서 진로 자서전, 진로 수첩, 뭐 또 진로 일기 이런 것들이 있어요. 진로 일기, 진로 자서전 한번 써볼까요? 자, 이렇게 됩니다. 진로 일기, 그 다음에 또 진로 수첩, 또 진로 자서전 이런 게 있고요. 또 진로 서류철이라고 하는 것도 있어요. 진로 서류철. 또 결정의 일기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결정의 일기. 그렇게 해서 총 5개예요. 진로 일기, 진로 수첩, 진로 자서전, 진로 서류철, 결정의 일기. 뭐 비슷한 것 같으면서도 각각 또 다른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일단 여러분들은 이 5가지의 기법적인 측면에서의 활용 팁이 있다라는 거, 활용 자료가 있다라는 거 이렇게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상담의 단계도 역시 존재하죠. 뭐 그 특성 요인 이론 같은 경우 6단계, 그 다음에 또 인간중심 상담 이론에서는 패터슨이 말한 7단계가 있는 것과 같이 이러한 발달 이론에서도 거기 보면 슈퍼의 6단계가 있습니다. 문제 탐색 및 자아 개념의 묘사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심층적 탐색, 그 다음 자아 수용 및 자아 통찰, 현실 검증, 태도와 감정의 탐색 처리, 마지막으로 의사결정이라고 하는 문심자연, 뭐 태의라고 해서 우리가 그렇게 외울 때는 그렇게 외웁니다만은 여러분들 역시 마찬가지로 여러분의 방법대로 요 6단계를 순서대로 꼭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발달적 측면에서의 직업 상담을 해 나가는 6단계입니다. 매우 중요한 내용이니까 꼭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515페이지에 시험에 잘 나오지는 않지만 근데 이제 한 번씩은 나올 만한 때가 된 문제가 바로 이 진로 발달적 측면에서의 문제 유형입니다. 기본적으로 보통 정신적 상담 이론에서는 5가지 또는 특성 요인 이론에서는 4가지 이렇게 얘기를 했고, 인간중심 상담에서 제가 설명하지 않았지만 인간중심 상담 이론도 뭐 4가지 정도의 문제 유형이 있습니다. 뭐 그 시험이 잘 안 나오니까 제가 설명 안 한 거고요. 그렇지만 이 발달적 측면에서의 문제 유형 3가지는 시험에 꼭 나올 수 있는 부분이니까 한번 봅시다. 일단 문제의 평가와 개인의 평가, 그 다음에 예언 평가라고 하는 것들이 있다. 이 세 가지, 뭐 내용은 알 필요 없지만 유형 제목은 문제, 개인, 예언의 평가라고 하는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상담 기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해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행동주의 상담 이론과 직업 상담에 관해서 또는 진로 상담에 대해서 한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법적인 측면에서 보면 우리가 행동주의 이론에서 일반적으로 뭐 불안 감소 기법이라든가 학습 촉진 기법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많이 배웠는데요. 좀 정리를 하면 불안 감소 기법은 우리가 가장 잘 알고 있는 체계적 둔감법이 대표적인 기법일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금지 조건 형성 또는 내적 금지 반조건 형성과 같은 이런 내용입니다. 제가 이 내용을 설명하지 않을게요. 이건 제가 일반 상담 이론에 제가 이 제1권에서 우리 제1권에서 청소년 상담의 실제에서 다뤘던 문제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학습 촉진 기법이라고 하는 것도 있죠. 그래서 강화라든가 사회적 모방 또는 뭐 반두라의 대리학습 또는 변별학습 이런 것들이 학습 촉진 기법으로서 행동주의 이론에서 많이 쓰이는 그러한 기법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크라이티스 역시도 자기 개인적인 입장에서의 통합적 진로 상담 어프로치에 관한 얘기를 언급을 했는데요. 크라이티스의 이론을 통합적 진로 상담 모형이라고 합니다. 교재 516페이지 가운데 보면 그게 나와 있는데, 일단 뭐 과정으로 보는 거 있죠. 진로 상담 3단계라고 하는 거 제가 줄을 꺼놨는데, 통합적 진로 상담 3단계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뭐 내용을 떠나서 일단 이것은 뭐 거의 암기를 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통합적 진로 상담, 크라이티스가 말한 이러한 진로 3단계는 어떻게 이루어져 있냐, 구성이 뭐냐. 그럼 진로에 보면 진단의 단계부터 시작해서 명료와 해석 단계, 마지막으로 문제 해결의 단계, 이렇게 해서 간략한 3단계로 이루어져 있다. 그러니까 각각의 이론들의 기법이라든지 상담의 단계라든지 그 다음에 모형, 문제 유형을 나누는 것, 그 다음에 또 이러한 직업 정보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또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에 대한 원칙, 이런 것들이 시험에 잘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외 나머지 것들은 여러분 한번 좀 참고로 읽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는 진로 상담과 관련된 이론이라든지 또는 어떤 기본적인 진로 상담과 관련된 어떤 추세 또는 어떤 바라보는 측면에 내지는 차원에 따라서 어떤 이론들이 있는가 하는 걸 살펴보았고, 또 마지막에 이와 같이 진로 상담에 있어서 어프로치를 할 때 구체적으로 어떠한 내용들을 가지고서 진로 상담 장면에 들어가야 되는지 각각의 이론들의 입장을 살펴보았습니다. 챕터 9에는 진로 검사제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하겠습니다. 우리가 검사 평가 및 활용이라고 하는 부분에서 우리가 많이 공부했지만 또 진로 상담이니까 진로 상담과 관련된 내용을 좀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검사지에 대해서 우리가 뭐 성격이라든가 MMPI라든가 또는 뭐 우리가 정질적 검사라든가 이것도 많이 공부했는데, 그런 것보다는 정상적인 어떤 그러한 청소년의 발달 단계에서 어떤 진로 성숙도라든가 또는 진로 발달에 관련된 것 또는 진로 선택에 따른 여러 가지 도움을 주는 그러한 검사지가 어떤 것들이 있는가 하는 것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우리가 살펴본 내용도 있고 하니까 그런 부분은 좀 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직업 적성 검사입니다. 가장 중요할 수가 있습니다. 직업 적성 검사는 말 그대로 능력 검사이기 때문에 그 청소년의 적성이 뭔가, 특히 직업적 적성이 뭔가를 살펴보고서 거기에 따라서 우리가 상담을 하는 것이 굉장히 과학적인 접근이겠죠. 바로 그런 겁니다. 우리가 그 진로 상담의 원칙에서 이런 게 있었잖아요. 검사지나 측정 도구 등과 같은 과학적 방법을 동원해야 된다. 그죠? 또 진로 선택이나 진로 발달의 이론을 참조를 해야 된다. 직업 정보를 활용해야 된다. 이런 것들을 배우는데, 이제 우리가 배울 것들이 그런 겁니다. 어떤 과학적 측정 도구로서의 검사지라든가 직업 정보라는 것이 뭔가 하는 것들에 대한 것을 이제 남아있는 부분에서 공부하게 될 텐데요. 먼저 진로 검사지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데 직업 적성 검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직업 적성 검사는 GATB라고 해서 General Aptitude Test Battery라고 하는 겁니다. 검사 총집이죠. 굉장히 양이 많은 그런 거고요. 오른쪽에 519페이지 보게 되면 GATB의 검사지에 대한 구성이 나와 있습니다. 15개의 하위 검사가 있는데 11개가 지필 검사고 나머지 4개는 도구, 수행 검사, 그러니까 퍼포먼스 검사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위에는 측정 방식이 지필 검사입니다. 그래서 기구 대조 검사부터 시작해서 개수 검사까지는 지필 검사, 그 다음에 환치부터 분해까지는 도구, 퍼포먼스 검사이기 때문에 외우기는 쉽겠죠. 밑에 있는 네 가지만 외우고 나머지 위에 거는 지필 검사라고 이렇게 외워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랫단에는 각각의 지능에 대한 개요를 설명해 놓으니까 참고로 봐주시고요.
중요한 것은 520페이지 보게 되면 이 GATB 검사지는 평균이 100이고 표준 편차가 20이라는 내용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1편차가 1SD가 생기게 되면 1편차는 뭐죠? 구간이 80에서 120이 되는 거죠. 자, 우리가 이런 정규분포를 보게 되면 지금 평균이 100이라고 했고요. SD 편차가 1편차가 20이라고 그랬으니까, 그죠? 1SD를 누르게 되면 여기에 80이 되겠죠? 밑으로. 그 다음 위로 120, 20이 더해지면 여기가 20이라고 그랬으니까, 그죠? 그러니까 평균이 100이고 편차가 20이라고 하는 이 내용 꼭 기억해 주시고, 요 안에 들어가면, 그러니까 1SD 안에 들어가는 사람들이 80에서 120 사이가 적어도 우리가 보고자 하는 관측치의 68%가 여기에 들어간다. 이렇게 우리가 설명이 가능하잖아요. 그죠? 바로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거기 보면 최상위 수준은 125점 이상이면 최상위고요. 74점 이하이면 최하로 해서 하위 11%에 속하는 것이고, 125점은 상위 11%에 속하는 내용이다. 여기까지만 여러분들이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오른쪽에 521페이지에 있는 내용들은 참고로 이러한 적성 내용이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가, 그리고 대표적인 적성 직업군은 어디에 속하는가 하는 것들을 연결해 놓은 겁니다. 참고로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정작 이러한 GATB를 가지고서 우리나라에서 이제 개작을 했는데요. 522페이지 보시게 되면 현재 고용노동부에서 성인용 직업적성검사를 실시하고 있는 내용에 대해서 해놨습니다. 우리나라의 고용노동부는 18세 이상 성인을 대상으로 실시하는 검사지로 되어 있고요. 총 11개의 적성 요인에 대한 검사를 하게 되어 있고, 하위 검사는 의력검사부터 기호서기 검사까지 총 19개의 하위 검사로 구성되어 있다. 여기까지 여러분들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524페이지에 역시 이제 우리는 궁금한 게 청소년 직업적성검사이니까요. 청소년 직업적성검사 보게 되면 성인들 거에 비해서는 조금 개수가 좀 줄어듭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고용노동부에서, 우리나라 고용노동부에서 실시하는 청소년용 직업적성검사는 14세 이상 18세 미만의 청소년, 그러니까 중학교 2학년부터 고3까지를 대상으로 개발되어 있고요. 10개의 적성 요인을 가지고 있고 15개의 하위 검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성인 같은 경우에는 아까 몇 개라 그랬어요? 19개인데 청소년 경우에는 15개의 하위 검사를 구성되어 있다. 이렇게 여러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조금 재밌는 것은 525페이지 제일 상단에 있는 것처럼 청소년용 직업적성검사와 성인용 거를 비교해보면 가장 특이한 것이 바로 상황 판단력입니다. 상황 판단력에 대해서는 이것은 어떤 성인용에만 있는 것이고 청소년 직업적성검사 항목에는 빠져 있다는 것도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그 검사지, 진로와 관련된 검사지를 조금 살펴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진로 성숙도 검사와 관련된 내용을 추가적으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